갑오징어 이렇게 먹으면 독이 됩니다. 쫄깃한 식감과 봄 향기 가득한 갑오징어. 하지만 이렇게 먹으면 몸에 좋기는커녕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갑오징어 먹기 전 반드시 알아야 할 위험한 실수 세 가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화면 두 번 누르면 건강한 한 끼가 완성됩니다. 첫 번째, 내장 제거 없이 통째로 조리. 갑오징어의 먹물과 내장에는 소화기관 잔류물, 세균, 중금속이 들어있을 수 있어요. 특히 오래된 갑오징어는 더 위험합니다. 반드시 내장을 분리해 손질 후 요리하세요. 두 번째, 갑오징어를 덜 익힌 상태로 섭취. 식중독균은 물론 바다 기생충 감염 위험이 있습니다. 특히 젓갈류, 회무침 형태로 먹을 땐 익힌 재료와 섞어 먹는 것이 안전해요. 충분히 익혀 드세요. 세 번째, 냉동 후 장기간 방치된 갑오징어. 갑오징어는 해동을 반복하면 단백질이 산패되어 비린내, 독성 아민 식중독 위험이 커져요. 해동 후에는 바로 조리하고 색이 누렇거나 물컹하면 절대 먹지 마세요. 갑오징어 봄철 별미로 최고지만 제대로 손질하고 익히고 신선하게 먹지 않으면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내장 제거, 충분히 익히기, 신선도 확인. 갑오징어도 알고 먹어야 진짜 보약입니다.